기억이 사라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치매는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만약 우리의 가장 소중한 보물인 기억이 서서히 지워진다면, 혹은 사랑하는 이의 얼굴과 이름이 희미해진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상실감 앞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인류를 오랜 시간 동안 고통스럽게 해온 이 미지의 질병, 바로 치매는 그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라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가혹한 비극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절망의 그림자 속에서도 희망의 빛은 언제나 존재했죠. 오늘날 최첨단 과학기술은 이 보이지 않는 적에 맞서 새로운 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희망을 넘어 현실이 되어가는 놀라운 해결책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음을 여러분은 곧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도 분명 희망이 있을 수 있다는 메시지와 함께 말이죠. 오랜 시간 동안 치매는 너무나 막연하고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증상이 뚜렷해졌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았고, 그 이전에는 그저 깜빡하는 정도로 치부되어 정확한 진단 시기를 놓치는 일이 허다했죠. 뇌 속에서 시작된 미세한 변화가 서서히 삶을 잠식해 들어가는 동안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료진 역시 환자의 증상을 면밀히 관찰하고 인지 기능을 평가하며 진단을 내렸지만 이 과정은 주관적일 수밖에 없었고 결정적으로 너무 늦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치 넓은 바다 한가운데서 작은 배가 길을 잃는 것처럼 우리는 치매라는 거대한 미스터리 앞에서 방향을 잃고 헤매는 듯했죠. 하지만 이제 이 막연함의 과학이 명확한 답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지 않던 적의 움직임을 가장 먼저 포착하는 혁신적인 조기 진단 기술이 바로 그 첫 번째 희망의 빛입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뇌 속에서 벌어지는 미세한 변화들을 놀랍도록 정밀하게 감지해내고 있는 것이죠. 마치 숲속 숨어있는 동물의 발자국을 최첨단 센서로 찾아내듯 치매의 아주 초기 징후들을 놓치지 않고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 선두에는 인공지능, 즉 AI의 역할이 매우 큽니다. AI는 방대한 양의 뇌 영상 데이터를 학습하여 인간의 눈으로는 미처 포착하기 어려운 미세한 변화까지도 뇌 영상 속에서 찾아내고 있습니다. MRI나 PET-CT 같은 뇌 영상 자료들을 분석해 치매의 원인이 되는 단백질 침착이나 뇌 위축의 초기 징후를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예측하는 거죠. 과거에는 전문의가 수많은 시간을 들여야만 가능했던 일들이 이제는 AI의 도움으로 신속하고 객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 패턴 속에서도 치매의 흔적을 찾아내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즉 음성 패턴이나 심지어는 눈의 움직임까지도 치매 진단에 활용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정 단어를 반복하거나 문장 구조가 단순해지는 등의 미묘한 음성 변화, 혹은 사물을 인지할 때 나타나는 안구 움직임의 패턴을 AI가 분석하여 치매의 위험도를 예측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환자가 병원을 방문하지 않고도 일상생활 속에서 치매의 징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정보가 담긴 혈액 속에서도 치매의 비밀을 풀어낼 열쇠를 찾고 있습니다. 바로 혈액 기반 바이오마커의 발견이죠. 과거에는 뇌척수액 검사나 뇌영상 검사처럼 침습적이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방법으로만 가능했던 치매의 핵심 지표들을 이제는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혈액 속에 떠다니는 특정 단백질이나 물질의 변화를 분석하여 치매의 발병 위험을 예측하고 심지어는 치매의 유형까지도 구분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혁신적인 조기 진단 기술들은 치매가 더 이상 막연한 두려움이 아닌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질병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을 우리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혁신적인 조기 진단 기술들은 치매가 더 이상 막연한 두려움이 아닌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질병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을 우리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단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치료의 영역이겠죠. 안타깝게도 오랜 시간 동안 치매 치료는 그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기존 약물들은 대부분 인지 기능 저하의 속도를 늦추거나 증상을 일시적으로 완화하는 데 그쳤을 뿐 뇌 속 깊이 자리 잡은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기엔 역부족이었으니까요. 이러한 현실 앞에서 많은 환자와 가족분들이 깊은 절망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뇌의 복잡하고 미스터리한 세계 앞에서 인류는 오랫동안 무력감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은 결코 이 절망의 벽 앞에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을 이어왔죠. 그리고 이제 뇌 속 깊은 미스터리를 풀어낼 새로운 열쇠를 찾아내면서 치매 치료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놀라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혁신적인 치료법들이 하나둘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그 선두에 서 있는 것이 바로 비침습적 뇌 자극 기술입니다. 수술 없이도 뇌 기능을 직접 조절할 수 있는 초음파나 TMS, 즉 경두개 자기 자극술과 같은 기술들이 대표적인데요. 이는 머리 바깥에서 특정한 주파수의 에너지나 자기장을 뇌의 특정 부위에 정밀하게 전달하여 손상된 신경회로를 활성화시키거나 비정상적인 뇌 활동을 섬세하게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마치 잠들어 있던 뇌의 기능을 조심스럽게 깨우거나 과도하게 흥분된 부분을 부드럽게 진정시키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칼을 대지 않고도 뇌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기술들은 인지 기능 개선과 함께 치매 증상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며 강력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아예 질병의 뿌리를 뽑아내려는 시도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유전자 치료의 영역인데요. 치매는 특정 단백질의 비정상적인 축적이나 유전자 변이와 깊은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전자 치료는 이러한 치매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 망가진 유전자를 교정하거나 새로운 유전자를 삽입하여 뇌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비유하자면 뇌 속을 관장하는 복잡한 설계도를 직접 분석하고 수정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근본부터 바로잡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연구 초기 단계이지만 이러한 접근법은 치매의 진행 자체를 멈추거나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며 인류에게 엄청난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이미 많은 연구실에서 희망적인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으며 실제 임상 적용을 위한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물론 새로운 개념의 혁신적인 신약 개발 연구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존 약물들이 주로 증상 완화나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지금 개발 중인 신약들은 치매를 유발하는 독성 물질을 뇌에서 제거하거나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심지어는 손상된 뇌세포의 재생을 돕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치매의 진행 경로를 근본적으로 차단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수많은 제약사와 연구기관들이 이 난치병을 극복하기 위해 밤낮 없이 매달리고 있으며 그 결과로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치료법들이 하나둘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절망의 그림자 속에서 빛을 찾아내고 있는 혁신적인 치료법들은 치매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뇌의 복잡한 미스터리를 풀어내기 위한 인류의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이 길의 끝에는 분명 치매를 극복할 새로운 희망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경외감마저 들게 합니다. 치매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혁신적인 방법들이 속속 등장하며 우리에게 눈부신 희망을 안겨주고 있지만 사실 이 질병은 환자분들의 일상과 삶의 존엄성에 직접적으로 그리고 매우 깊이 영향을 미치기 마련이죠. 기억이 희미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는 순간들 속에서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 사랑하는 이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마트 기술들이 따뜻한 손길로 건네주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치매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가족들의 돌봄 부담을 덜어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바로 AI 돌봄 로봇입니다. 이 로봇들은 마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친근한 친구처럼 치매 환자분들의 일상 속에서 더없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약 복용 시간을 잊지 않도록 알려주거나 식사 시간을 부드럽게 상기시켜주고 심지어는 간단하지만 의미 있는 대화를 통해 정서적인 지지까지 꼼꼼하게 제공하기도 하죠. 예를 들어, 할머니, 지금 약 드실 시간이에요 하고 부드럽게 말을 건네거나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함께 산책 나가실까요? 하며 소소한 즐거움을 먼저 제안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로봇들은 기억력 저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일상적인 어려움들을 섬세하게 보완해주며 환자분들이 스스로 생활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가족들이 24시간 내내 항상 곁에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이 로봇들은 환자분들의 안전과 마음의 편안함을 묵묵히 지켜주는 든든한 보초병 같은 존재가 되어줍니다. 다음으로는 환자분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스마트 센서 기반 안전 시스템을 빼놓을 수 없겠죠. 치매 환자분들은 길을 잃거나 갑작스러운 낙상 사고를 겪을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가족들은 늘 노심초사하며 걱정의 끈을 놓지 못하기 마련인데요. 이때 스마트 센서들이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집안 곳곳에 전략적으로 설치된 센서들은 환자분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감지하여 평소와 다른 패턴을 보이거나 예측하지 못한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즉시 보호자에게 알림을 보냅니다. 예를 들어 한밤중에 환자분이 침대에서 내려와 집 밖으로 나가려 한다면 센서가 이를 정확히 감지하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가족에게 즉각 메시지를 보내는 식이죠. 이는 환자분의 소중한 안전을 확보함과 동시에 가족들이 조금이나마 마음을 놓을 수 있도록 돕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환자분들은 잃어버릴 수 있는 독립성을 최대한 유지하며 가족들은 과도한 걱정에서 벗어나 자신들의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잊혀져가는 기억의 조각들을 다시 모으고 인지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VR AR 기반 기억 재활 및 인지 훈련 프로그램도 깊이 주목할 만합니다. 가상현실, VR, 이나 증강현실, AR, 기술은 환자분들에게 과거의 소중한 추억을 생생하게 다시 경험하게 하거나 흥미로운 방식으로 인지 능력을 자극하는 다양한 게임과 활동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VR 헤드셋을 착용하면 어릴 적 살았던 고향 마을을 마치 실제로 걷는 것처럼 거닐거나 잊고 있던 가족과의 즐거웠던 소풍 장면을 눈앞에서 생생하게 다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뮬레이션을 넘어 뇌를 활성화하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깊이 있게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퍼즐이나 기억력 게임을 통해 뇌 기능을 체계적으로 훈련시키고 남아있는 인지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돕는 역할도 톡톡히 해내죠. 이러한 혁신적인 프로그램들은 환자분들이 잃어버린 기억의 파편 속에서 소중한 위안을 찾고 잊었던 삶의 활력을 다시 되찾는 데 놀랍도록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공지능 로봇부터 스마트 센서, 그리고 가상현실에 이르기까지 최첨단 기술들은 치매 환자분들의 일상을 보다 안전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환자분들이 느끼는 좌절감을 크게 줄여주고 가족들이 겪는 돌봄의 부담을 실질적으로 경감시켜주며 궁극적으로는 치매와 함께 살아가는 모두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실질적인 도움을 선사하고 있는 것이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성을 굳건히 지키려는 노력, 그 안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불꽃을 우리는 이 스마트 기술들 속에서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다채로운 기술들은 마치 어둠 속을 밝히는 작은 등대처럼 치매 환우분들과 그 가족분들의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개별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 이 모든 혁신적인 시도들은 거대한 퍼즐의 조각들이 하나둘 맞춰지듯 인류의 오랜 난제인 치매에 대한 근본적인 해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치매를 관리 가능한 질병 혹은 더 나아가 예방할 수 있는 질병으로 만들 수 있다는 놀라운 비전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수십 년 전만 해도 치매는 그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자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여겨지곤 했습니다. 가족 중 한 분이라도 치매 진단을 받으면 마치 깊은 바다에 홀로 남겨진 듯한 막막함과 절망감이 온 가족을 덮쳤던 기억이 많은 분들께 여전히 생생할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류의 지성과 과학기술이 이 막연한 두려움의 장막을 걷어내고 새로운 가능성의 지평을 활짝 열어주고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미지의 영역이었던 치매가 이제는 우리가 함께 맞서 싸우고 극복해낼 수 있는 도전 과제로 그 모습을 바꾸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인간의 숭고한 의지를 발견합니다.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밤낮 없이 연구하고 작은 가능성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수많은 과학자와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우리는 오늘날 이러한 희망의 메시지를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기술적 진보는 단순하게 질병의 증상을 완화하는 것을 넘어 한 인간이 가진 고유한 삶의 존엄성을 마지막까지 지켜주고 고통 속에서도 삶의 의미와 가치를 잃지 않도록 돕는 데 궁극적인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기억을 잃어가는 아픔 속에서도 인간으로서의 존중받을 권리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굳건히 지켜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 시대의 과학기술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가장 값진 선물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최첨단 과학기술의 세계는 치매라는 인류의 오랜 난제에 맞서는 인류의 여정이 얼마나 중요한 단계에 와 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치매는 결코 특정 개인이나 그 가족만의 고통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야 할 공동의 숙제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날의 혁신적인 과학기술 발전은 단순히 의료 분야의 진보를 넘어 우리 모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인간의 존엄성을 굳건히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병마와 싸우며 고통받지 않고 우리 다음 세대가 더욱 건강하고 희망찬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류가 끊임없이 연구하고 도전하며 결코 포기하지 않는 이유일 것입니다. 물론 치매를 완전히 정복하고 모든 인류가 이 질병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는 날이 오기까지는 아직도 수많은 난관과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목격했듯이 인류는 이 싸움에서 결코 좌절하거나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큰 희망과 강력한 의지를 품고 끊임없이 새로운 길을 찾아 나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 속에서 우리는 치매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한층 더 높이고 과학기술이 가져올 놀라운 미래에 대한 밝은 기대를 가슴 깊이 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희망의 불씨를 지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